오케이. 엘리트 반장. 반장 좋지.
오, 기간 끝나겠다.
<laughs> 어?
아, 나 살려.
Help me. Up there. Fuck you.
아, 대기를 하면 안 되구나, 나는.
어? 전 적인가? 하나 올라온다.
터릿은 너무 야비하고.
오케이. 너 왜 좋았냐?
모르겠어요.
비구심 맞고 왔는데?
뒤에서 한 대 맞고 죽은.
멀리서 쏘는 것 같아. 뭐지 저거? 밑에 하나 있네. 아씨. 그 적배 밑에 계단 오른쪽에 하나 있다. 거기서 피구식으로 머리를 맞추는데?
아니, 아. 계속 뚫리네, 왼쪽에.
아이고 아이고. 포탄이 그거 댐지가 벽을 통과해. 가끔. 어우씨, 웬 지뢰. 깜짝이야.
아이고, 계속 죽네, 이거.
이병이 그걸 들고 있어.
팽!
오토 그
오토야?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뭐였지? 탱고 탱고. 잘못 말했다.
뭐 박스에서 뽑았나 보네.
그 박스 있잖아.
미스터인가, G인가, 캥인가.
아니 아니 아니. 신입 레귤러.
아,
너 오른쪽에 적 하나 간다.
오른쪽.
간장 카메라로 볼 수가 있지. 죽으면. <laughs>
나이스.
근데 하나 더 있었을 거야. 우와.
내 치료킷 어디 갔냐?
오씨, 죽을 뻔했네. 아까 포탄으로 날아갔어.
아이고.
장전. 오케이. 저거 어디가 갔는데. 봤다. 헤드를 맞냐. 까비.
빰빰. 빰빰빰. 요즘은 게임 소리를 들을 수가 없으니까.
계속, 아이고, 아.
아이고. 하트비스 했었으니까, 그거, 편하긴 한데, 사프라는 그게 녹슬까봐 좀 불안해.
아, 스님 두 개 다 하던데.
두 개 다 할 수 있긴 한데, 귀찮잖아.
저거 듣고, 이거 하고.
맞아. 왜 이렇게 쳐들어와. 무섭게. 아,
한 명.
이놈의 지뢰.
와, 거참.
아, 거참. 저 자식. 겁나 싸대네.
그렇지, 우리 팀 잘한다.
원격, 와, 죽될 뻔했다. 아, 회전이 너무 정확하게 들어갔어. 몸을 피하면서 쐈어야 했는데, 아깝구만. 뭐야? 깜짝이야.
좋았어. 다 어디서 있는 거지?
어?
하나도 안 보이던데.
뭐가?
저기 안 보여요.
자기, 안 보여요. <laughs>
왜 없어?
아, 뭔 놈의 지뢰가 이렇게 많아. 개빡치네. 오케이, 우리 팀, 스나 잘하네. 오. 뒤집번. 내 놈 대가리.
오, 피자,
아이고.
울베, 그, 지붕 쪽에 있어요. 워로드랑,
왼쪽, 아, 워러드?
왼쪽,
저기 있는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계속 쳐들어와. 아, 오케이. 지뢰 없애줬고. 겁나 쳐들어오네.
너, 아무것도 안 했는데 킬돔 했다.
반샷이네. 반샷. 아이씨, 반샷. 썩어라.
미니건으로 녹여야지.
미니가. 야, 미니건도 저배 쳐들어가지고 계단에다가 난사해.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왜 애들 안 오지?
지금 입구 막고 있어. 저기 보이는 것 같은데. 헤드샷. 소, 웨이, 이런 거. 천풍명월 나이가 적지 않을 텐데. 아, 적을 텐데.
<laughs>
지레. 순이야. 리퍼야, 리퍼.
네.
그거 미니건 들고 있으면 쳐들어가봐. 재밌어.
얘도 무서워요.
<laughs> 그래도 미니건 들고 하면 킬 많이 하지.
한번 해볼까.
그 계단에서만 난사만 해도 다 잡아.
유후!
유후! 어? 오, 에레볼에 있었다. 이재현인가? 그럼 고딩일 텐데. 빠바바바. 어.
G36 한 대 죽었다.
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죽지, 요즘?
<laughs> 스페셜 쓰면 많이 죽지.
몸이 너무 약한 것 같아.
아, 맞아. 게다가 스페셜리스트는 쓰면 실력이 줄어. 그래서 안 쓰는 거야.
이거 쿼런틴 하려고 산 건데.
그러니까. 그거는 쿼런틴용이지. 엘리에선 쓰면 안 되는 거지.
아.
이런 뒤치로 오네. 울베 지붕 뒤쪽에 적 하나 있다. 오케이.
아이고, 나 죽네.
오! 적이었구나. 뒤질 뻔했네. 지뢰. 오케이.
치료킷이 좋게 하네.
치료 키트이 좋지. 와. 문어발 설치하는 거 보소.
무섭게 쓰리. 아이씨. 이걸 점프 못해. 점프를 왜 못하니?
만약에 찍는다면 GM 찍을 생각 있어요? GM.
아니. 미쳤냐? 그걸 찍게? 그거 찍고 싶긴 한데, 찍을 수가 없는 거잖아. 그거 하려면 54년을 해야 되는데, 게임을.
50, 54년이요?
6년에 1000경험치. 그것도 하루 종일 해야 1000경험치야.
아.
그러면, 씨부레, 지금 랭킹 1위인 애가 하루 매일매일 해가지고 그 글인데, 그러면 엄청 많이 해야 된다는 거잖아.
콩님은 그거 하던데. 요즘에,
아, 아, 아.
요즘에 그거 하던데. 그 뭐였더라?
아?
경험치 모으는 거.
DPS?
모르겠어요. 뭐 하던데 계속. 방에서.
짝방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그 쉬움으로 해두고, 그거 파이어팀, 그거 하면 경치는 빨리 오르긴 하는데, 재미가 없지.
네.
elimination 같은 거 하면서 해야 재밌으니까. 애들이 아주 갑툭튀를 하네. 등대 하나,
네.
몇 번 방이야?
웨이브라이더.
웨이브라이더, 요번 방이,
5번 방.
못 들어가네? 스파이헌터 하고 있어야지.
와, 뒤질 뻔했다. 와, 씨발. 와, 씨발. 지뢰가 몇 개야? 지뢰 3단계 없었나? 포탄이다.
아, 아까 클전한다고 10,000원 정도 썼어. 짜증나.
헐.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몰라. 선물 보내고. 그래놓고 쫑이래. 아,
올보여랑 했어?
어,
뭐, 원래, 회의 그렇게 좋지 않잖아.
어.
그래서 그렇지. 근데 뭘 샀길래 10,000원이 날라가냐?
선물 줬어, 선물.
아, 선물.
뭐매나? 야, 우리 계단에 원격 간다, 원격.
걔는, 아, 이거, 제가 죽일게요.
크레모아, 크레모아, 크레모아. 위에다가 그냥 썰어.
나이스.
뒷된다, 뒷대. 죽었어?
네, 죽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너는 상처를 입고 가야지.
미니건 난사 좀 해볼까.
아하. 울베에 적 많다.
어머, 와.
아이씨.
등대 하나.
뭔 놈의 지뢰를 이렇게 많이 깔아. 어? 왼쪽에 있네. 우리 적배, 아, 울배 지붕에 조심해야 돼. 한 명 있어.
울베 하나 갔어요. 울베 둘, 울베 셋.
영이 형이야. 우리 또.
이거 미니건, 나이스. 한 명 다운.
오케이. 두 명 다운. 반샷이네. 왜 이렇게 반샷이야? 후반샷이네. 3초인가?
아이씨.
아유, 좀. 따다따다따.
어디 미니건을 한번 녹여볼까? 와, 지뢰 봐, 적팀에.
우와, 씨.
지금까지 10개 피했어요.
문어 피하고 지뢰 피하고 문어 피하고 하는데 앞에 지뢰 또 있어. 아, 나. 지뢰.
나도 지뢰 깔고 가야지, 적팀에 온 김에. 아, 지뢰 밟았다.
저 어디야? 안 보여, 저기. 저 위에 있네. 아, 저 스나구나.
제가 구해드릴게요.
저게, 적배 스나가 두 명이네. 아, 스크가 두 명이야, 적배. 계단 스나인가? 나이스.
좋았어, 이.
아, 지뢰 졸라 많네. 나이스.